네. 아, 확실히 제가 이제 방금 A조를 갔다 오지 않았습니까? 네. 네, 솔직히 전 재미로 했음에도 불구하고 떨리는 건 사실입니다. 저도 대회 경험이 많긴 하지만, 어, 확실히 이런 이제 내전, 뭐 대회 이런 데에서는 확실히 긴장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선수들이 얼마나 이 감정을 컨트롤하느냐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와중에 경기 시작했죠.
그쵸?
그냥 독주였죠.
그쵸.
양학.
<laughs> 그쵸. 어제 예측하기 그랬습니다만 아직 결과는 까봐야 알기 때문에 일단 첫 번째 게임을 좀 잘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쵸. 이렇게 서로서로 몸싸움이 가다 보니까 일단 홍석훈 선수도 살짝 이제 순위 상위권에서 조금씩 유지는 하고 있지만 밀려났고요. 그 사이를 비집고 들어갔어요, 홍석훈 선수.
홍호 선수가 살짝 떨어지면서, 아, 이 팀은 전 팀과 다르게, 어어, 갓겜?
오! 아, 이거는, 이거는 선물함이 부딪혔죠. 아, 이거는 약간 그 현재 선수가 운이 없었죠?
어, 돌아갔죠, 강가온 선수?
아, 이거 이렇게 되면은 일단은 봐야 돼요. 아직은 모릅니다. 끝까지. 아, 지금 홍석훈 선수 지금 굉장히 사고가 많이 나고 있는데 선수들이 이렇게 되면 앞에 있는 선수들이 좀 더 거리를 벌릴 수가 있습니다.
어, 여기서 홍석훈 선수 부딪히면서,
이렇게 되면은 안정적인 주행을 보여줄 필요가 있어요.
그렇죠.
그쵸?
되게 잘하죠, 박성호 선수.
그쵸? 어, 지금 일단은 몸싸움으로 일단은 가고 있는데 여기서 마, 마지막을 봐야 돼요.
어, 어, 여, 어, 어. 밀렸어요?
여기서 비집고 틈을 봐야 됩니다. 이 틈을. 저 선수는
어, 여기서?
마지막 봐야 돼요.
어, 다, 다 붙어가요. 마지막 몰라요?
지금 이거 익시드 선수들 남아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라인이, 라인, 라인이, 라인이, 요!
마지막. 와! 홍석훈. 파이어 마라톤의 힘인가요?
네.
아, 이게 마지막에 이제 홍석훈 선수와 이제 박진호 선수, 박성호 선수가 이렇게 세 명이서 몰아 이렇게 다 같이 가는 그림이 나왔는데 이제 박성호 선수가 좀 뒤로 밀리고 그 사이에 홍석훈 선수가 익시드로 역전을 했죠. 그 좁은 틈을 비집고 들어가서 홍석훈 선수가 일 등을 만들어냈습니다. 확실히 본인이 조회 외에 일 강인지 보여준 한 판인 것 같습니다. 일단 첫판 홍석훈 선수가 일 등을 차지했고 선택한 맵은 황금문명, 오리엔트 황금 좌표가 되겠습니다.
아, 벌써부터 재밌죠?
그쵸.
전 그 강가원 선수의 불행이 행복인 사람이기 때문에.
<laughs> 아, 그리고 박재영 선수가 일단은 초반 순위를 좀 잘 먹었어요. 이 등으로.
네, 생각보다 잘했어요.
어 근데 어 그쵸. 하지만 아직 일 랩 초반이기 때문에 충분히 따라갈 수 있는 거리고요. 아, 박재영 선수 아 사고 회복이 조금 더뎠죠.
어, 박재영 선수.
하지만 지금 홍석훈 선수가 아직도 팔 등이기 때문에 일단은 이 랩 중반대까지 가서 좀 승부를 봐야 될 것 같은 선수들입니다.
어, 강가원 선수 생각보다 너무 잘 달려줘요 라고 말하려고 했는데 바로 부딪혔고요.
그쵸. 이제 속도가 이제 통합 속도로 이제 빨라지다 보니까 저 구간에서 유통 구간에서 조금 선수들이 부딪히는 사고가 많이 나기 때문에 그쵸.
어, 어, 사고 났죠?
그쵸. 이렇기 때문에 지금 홍석훈 선수 일단 꼴등에서 일단 순위를 끌어올렸고요. 어 지금 선수들이 계속해서 조금 사고가 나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은 지금 일단 집중을 많이 해야 돼요.
어우.
홍석훈 선수 아 인코스. 하지만 좀 무리했죠.
한번 살짝 긁힌 걸로 보이죠, 벽에.
그쵸. 그쵸.
아, 영등, 아, 맞죠?
아직은 이제 첫 판이 일 등이기 때문에 일단 본인이 일 등으로 가고 싶어 할 거예요 지금.
어, 한 명 나갔어요. 아, 홍성, 어, 어, 어.
아 그쵸. 일단 강강호 선수가 일단 일 등으로 하고 있습니다.
맞지, 맞죠. 실전이 너무 약하죠. 너무 화나죠.
그쵸. 하지만 아직은 두 번째 게임이기 때문에 일단 지금 일, 이 등 싸움 치열하고요. 삼 등 강성준 선수까지.
어, 이렇게 되면 일 등, 와!
아직 유턴 익시드 와 이렇게.
라인을 이렇게 가져갑니다.
아 강강호 선수 채팅으로 만족?
그리고 만족. 아, 삼 등이면 만족한다.
<laughs> 아 이거 지금
연금, 연금 쌓겠다 이 말이거든요.
아 이거 본인 이거 아 이거 좀 만족스럽진 않을 것 같아요. 지금 합산 점수가 한 오 등 정도 그쵸. 오 등이죠 지금. 홍석훈 선수가 일단 이 연속 일 등을 차지는 했습니다만 아직까지는 좀 주행이 불안불안해요.
아, 근데 연금 잘 쌓고 있는 건 박재영 선수죠.
그쵸. 지금 굉장히 박성호 선수가 예상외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 여, 여기서 이변이 박재영 선수가 승자전으로 간다? 아, 이거 이변이거든요.
그쵸. 일단 어 박성호 선수 출부를 못 썼죠. 일단은 지금 일단 강, 홍석훈 선수가 초반에 몸싸움이 일단 밀리는 경향이 조금 있었었는데 일단 지금 초반 굉장히 좋은 순위 먹어주고 있고요. 어, 그쵸.
지금 앞에 보시면 일단은 홍석훈 선수는 일 등으로 갈 때 가장 본인의 장점이 두려, 뚜렷이 나타나는 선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본인이 제일 좋아하는 포지션으로 지금 가고 있기 때문에 이 강강훈 선수가 어떻게 홍석훈 선수를 견제해줄지.
이 강가훈 선수랑 홍석훈 선수랑 둘 다 포지션이 좋은 게, 강가훈 선수 따라갈 때 강한 선수고 홍석훈 선수는 일 등일 때 강한 선수라 둘이 한번 기대가 됩니다.
그쵸. 또 강강훈 선수는 또 주행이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일단 지금 모두 다 붙어가요. 그리고 이러면 여기서 사고.
아, 홍석훈 선수 라인 너무 좋아요. 강가훈 선수 라인 잃었죠?
아, 일단은 지금 어우!
어, 어, 어.
일단 지금 선수들이 계속 붙어가다 보니까 일 등을 보내주고 나머지 이제 중위권 선수들이 계속 뭉쳐서 싸움이 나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은 거리가 벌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아, 일 등도 견제해야 되거든요.
그쵸. 일단 지금 서로 드래프트를 빨면서 익시드까지 붙어서 지금 일단 최대한의 거리를 따라가지고 있는 모습이고요.
아, 홍석훈 선수 라인 너무 좋아요. 안 잡혀요.
그쵸. 지금 또 박재홍 선수가 또 굉장히 일단 미들에서 잘 점수를 먹어, 연금 메타를, 흔히 말하는 연금 메타를 좀 잘하고 있어요, 지금. 그렇죠. 강성주 선수도 지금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상위권에서. 어우!
어어어어.
지금 밀렸죠.
이러, 이렇게 되면서 박지영 선수가 삼 등으로?
그렇죠. 하지만 지금 이메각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을 잘 봐야 됩니다. 어느 누군가 무리하는 순간, 무리하는 순간이 오면은 사고가 크게 날 수 있어요.
어, 박지영 선수 라인 너무 좋아요. 제가 알던 사람이 맞나요?
그렇죠. 아, 아, 이거 지금 박성호 선수랑 약간 영혼이 바뀐 느낌이에요.
뭐죠? <coughs>
<laughs> 아, 지금 일단 마지막. 하지만 여기서 익시드를 봐야 되는데 라인, 라인을 잘 봐야 돼요. 지금 박재홍 선수 익시드를 아까 안 쓴 모습 같았거든요.
아, 안 썼거든요, 익시드를. 어, 익시드, 익시드 뽑았죠?
그쵸. 익시드를 지금 강강호 선수. 오!
너, 너무 나이스합니다. <laughs> 이렇게.
이거는 박재호 선수 센스가 좋았죠?
아, 너, 오. 아, 아, 채팅창에 황대현 선수 뒤따라가는 기분이야.
아, 그쵸.
아,
이거 캐나다 선수. 아, 이거 쇼, 이거 스-, 그 뭐지? 쇼트트랙이었죠, 이거.
아, 진짜 그런 느낌이 그냥 뒤만 따라갔는데 이 등이었다.
아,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은메달.
네.
아. <laughs> 아, 지금 일단 굉장히 선수들이 아, 치열하고 또 물론 홍석훈 선수가 지금 삼 연속으로 일 등을 가져가긴 했지만은 선수들이 굉장히 치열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 맵은 대저택 은밀한 지하실. 오, 근데 지금 박재영 선수가 정말 초반이 좋아요, 오늘. 오늘 초반이 굉장히 좋은 박재영 선수고,
제 생각엔 박재영 선수가 가장 좋은 게 무리를 안 합니다.
그쵸. 어느새 이제 약간 라인에 무리하는 타이밍이 와야 되는데, 어, 일단 굉장히 안정적으로 진짜 연금 메타에 지금 정석대로 가고 있어요, 지금.
연금 메타라기보다 앞에 잘하는 선수가 달리면서 따라만 간다는 마인드로 가니까 드랩 받으면서 안 떨어지는 거예요.
아, 그쵸. 지금 약간 황대한 메타죠.
맞죠?
그쵸. 지금 일단은, 오, 일단 라인 살짝은 무너졌었는데 일단, 어, 지-, 아직까지 안정적이진 않아요.
어, 위험했죠?
하지만 홍석훈 선수도 계속 일 등으로 유지해주고 있는 모습이고, 지금 심정민 선수가 사 등에 있기 때문에 이번 게임 점수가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지금 일단 그쵸. 하지만 지금 아직까지는 점수가 많이 떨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분발을 할 필요가 있어 보이고요. 지금 하위권도 많이 밀려 있는데, 어, 박재영 선수 이거 그쵸.
아, 박재영 선수! 어, 무리하면 안 돼요, 박재영 선수.
한 번 무리하는 타이밍에 나왔을 때 이제 컨트롤할 수 있어야 되는데 살짝 차체가 돌아가면서 컨트롤이 힘들어졌었죠. 이렇게 되면은 retire를 봐야 돼요. 아까 A조에서도 retire가 많이 나왔기 때문에 그것을 잘 확인하고 선수들이 주행을 해야 됩니다.
일, 이, 삼 등은 이미 굳혀진 것 같죠? 사 등 쪽 볼 수 있나요, 옵저버님?
그쵸. 아, 지금 박재영 선수가 좀 몸싸움이 밀리면서 이제 하위권으로 쳐졌는데 이렇게 되면은 지금 retire 가능성도 봐야 돼요.
아, 아, 아.
지금 세 개 코너가 차이 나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retire 가능성이 좀 커졌습니다. 일단 홍석호 선수가 이대로 들어가게 된다면 일단은 심정민 선수도 안정적으로 하고 있고요. 박성호 선수도 일단은 거의 일, 이, 삼, 사 등은 확정적으로 보이는데 이제 뒤에를 봐야 돼요. 들어갔을 때 뒤에 오, 육, 칠, 팔 등을 봐야 됩니다. 이제. 어, 박재영 선수? 아, 이거 retire 가능성이 너무 큰데요? 아, 이러면
와.
아, 한순간이에요. 너무 잘하고 있었는데 박재영 선수 이렇게 되면은 점수대가
이렇게 해도 박재영, 아, 그래도 얼마 차이 안 나요.
아, 이러면
다시 조금 조금씩 싸우면 돼요.
그쵸. 일단 초반에 예, 그쵸. 벌어놓은 게 있기 때문에 일단은 한 번의 실수가 크게 있었지만 지금 일단 아직까지는 게임이 끝나지는 않았기 때문에 복구가 가능한 박재영 선수고요. 이렇기 때문에 어, retire를 했을 때 이제 본인의 감정을 잘 추스려야 될 것 같습니다.
홍석훈 선수가 계속해서 네 번째 연-, 네 게임 연속으로 일 등을 차지하고 있는 가운데 선택한 맵은 포레스트 대관령.
설마 여섯 번 만에 끝내나요? 최초로?
최초로 끝나나요? 박인수 선수가 이런 리그에서 이제 그 카트라이더 리그에서 막 일 등 계속해서 이제 끝난 적이 있지 않았습니까?
아, 그렇죠.
그쵸, 이제 홍석훈 선수도
그 우리 길드 한때 최강이었던 이형민도 못했던 걸 현 최강 홍석훈이?
그쵸, 지금 이거 어?
어?
그쵸, 칠 등이에요?
이것도 변수죠? 여기서 연금 잘 타는 박정훈 선수 이 등이에요.
그쵸, 지금 육 등에 위치해 있었던 박성호 선수이기 때문에 일단 분발이 필요했는데 지금 일단 계속해서 일 등을 차지해주고 있는 모습이고, 홍석훈 선수도 좀 하위권에 처져 있었지만 아, 일단 차체가 흔들리고 있으면서 좀, 어, 상위권으로는 쉽게 가지 못하는 모습입니다.
박정훈 선수 그냥 앞에 보내야 돼요. 앞에 보내고 사고 나는 걸 기다렸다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쵸, 일단 홍석훈 선수 인코스 주행하고 있죠.
게임.
지금 일단은 지금 여기 마지막, 어 지금 일단 홍석훈 선수는 라인 잡았고 여기서 마지막 봐야 돼요.
어어어어?
마지막 이제 익시드 선수들이 남아있을까요?
마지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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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강원 선수?
오, 그거 선수!
어어어 강강원. 여기서 박지영 선수가 삼 등으로 들어옵니다. <laughs>
강강원 선수가 마지막에 좀 운이 좋았던 게 차체가 흔들리면서 이제 잡, 잡을, 이렇게 직진으로 잡으려고 했는데 그 사이에 박성호 선수가 밀어줬죠. 자도 자연적으로 블로킹이 돼서 일 등을 결국엔 차지를 했어요, 강강원 선수가. 아, 이거 이러면 지금 사 등서부터 육 등까지 굉장히 치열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지금 선수들 생각해야 돼요. 패자조에 있는 선수들이 어, 저 너무 빡센데? 지금 A조보다 지금 선수들이 더 빡세기 때문에 이거 그쵸. 지금 홍석훈 선수를 제외하고는 이 등부터 육 등의 차이가 아직 팔 점 차이밖에 나지 않기 때문에 한 명이 일 등을 하고 한 명이 꼴등을 하면 무조건 뒤집어주는 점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선수들이 일단은 어떤 두, 이 맵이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두바이 다운타운입니다. 그쵸. 지금 손이 풀렸어요, 박성호 선수가. 하지만 지금 홍석훈 선수도 아까 전판에 사 등을, 어?
어, 강강원 선수 무리했죠.
그쵸. 하지만 지금 일단은 강성주 선수도 그렇고 일단 이제 합산 점수에서 좀 이제 커트라인의 선수들이 지금 조금 밑에 가 있죠? 하위권에 가 있죠?
저 한 게임 한 게임이 정말 중요합니다. 만약에 여기서 홍석훈 선수가 일 등으로 들어가게 된다면은 다음 게임에 끝날 가능성이 매-, 굉장히 높아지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선수들이 일단 지금 이번 게임에서 굉장히 좋은 점수를 먹어줘야 돼요. 어, 지금 현준 선수도 굉장히 블로킹이 좋으면서 일단 본인의 라인을 계속해서 잘 잡아주고 있고요. 지금 박재영 선수도 어, 물론 하위권에 처져 있습니다만은 지금 일단은 선수들이 다 붙-, 어느 하나, 어?
어어?
어느 하나 처져 있는 선수 없이 일단 가고 있는데 일단 박성호 선수 손이 풀렸어요. 지금 일 등으로 계속 가고 있죠.
못 올라가고 있죠?
그쵸. 조금 긴장한 모습이 보여서 지금 주행이 불안정한데 일단 지금 계속해서 좋은 등수를 먹어줬기 때문에, 하지만 박성호 선수가 혼자 실수가 나왔고 홍석훈 선수가 익시드를 붙으면서 따라 붙었습니다. 일, 이 등 싸움. 그쵸. 또 심정민 선수도 오늘 컨디션이 좋기 때문에 또 심정민 선수도 뭐 상위권으로 계속 가고 있고요. 강동원 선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계속 아, 홍석훈 선수가 역전을 했죠.
어, 순, 순위가 강강원 선수가 이 등으로.
그리고 오, 박성호 선수가 마지막에 살짝 밀리면서 결국에는 이제 강동원 선수에게 이 등을 밀려지게 됐고, 어, 지금 일단은 어, 박재영 선수가 오 등, 이게 초반에 좋았다가 오 등이었는데, 아, 지금 좀 점수를 먹지를 못하고 있어요.
솔직히 이런 말 하면 안 되지만 제가 만약에 여조에 들어갔다 저 사 등 할 자신 있습니다.
<laughs> 아, 지금 계속해서 어, 스-, 선수들이 치열하게 싸우고 있기 때문에 어, 이거 굉장히 치열한 한 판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하지만 지금 홍석훈 선수가 다음 게임에서 브라질 서킷 이 맵에서 이 등 안에 들면은 게임이 끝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수들도 좋은 등수를 먹어야 되고요. 지금 커트라인은 강성주 선수와 이제 박성호 선수 또 박재영 선수가 일단 지금 박성호 선수를 좀 자-, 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가능성이 제일 높죠. 또, 네, 그쵸. 커트라인인 사 등인 박, 강성주 선수가 일 점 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강성주 선수가 좀 추-, 밀려있기 때문에 박재영 선수도 그 뒤를 따르고 있고요.
박재영 선수가 십육 점으로 사 점밖에 차이가 안 나거든요.
그쵸. 이렇게 되면은 이 등을 먹게 돼도 일단 등수를 좀 최대한 내려줄 필요가 있어요.
이번 판이 마지막 판이라고 생각하면 여기서 박재영 선수가 설마 이 등을 한다. 승자는 갈 수도 있거든요.
그쵸. 또한 재경기 가능성도 나올 수 있습니다. 지금. 일단 지금 강성주 선수가 칠 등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이거 지금 박성호 선수가 지금 이 등 수대로 가준다면 박성호 선수의 승자전 진출이 조금 더 확률이 높아 보이죠?
그쵸. 지금 또 강성주 선수가 만약에 상위권에 합류하려 한다면은 지금은 마지막 이 랩 마지막에 봐야 됩니다. 하지만 지금 굉장히 선수들과의 거리 싸 거리 차이가 많기 때문에 이거 지금 강성주 선수 힘들어 보일 수 있어요. 지금 박성호 선수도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 상위 다섯 명에서 결정이 나죠? 오늘 올라가는.
그쵸. 지금 하지만 지금 몸싸움 어 홍석훈 선수 부딪혔고.
어?
그쵸. 지금 어 일 등! 이러면 가 박성호 선수를 봐야 돼요. 박성호 선수를 봐야 돼요 이거. 오. 오. 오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오. 한 게임 더 가요.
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 게임 안 끝났어요. 게임 안 끝났어요.
한 한 게임 더 가요. 이러면은 근데 지금 박성호 선수가 이 등을 먹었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또 심정민 선수도 일 등을 먹었기 때문에 이러면 사 등 싸움 굉장히 치열해집니다.
게임 재밌게 흘러가죠?
그쵸. 하지만 지금 사 등이 사 등 싸움이 좀 중요해 보여요. 점수 차이가 아직 많이 나기 때문에 강강원 선수는 조금 안정적으로 봐야 되고, 일단 홍석훈 선수가 다음 게임에 칠 등 이하로만 하지 않는다면은 게임이 끝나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어 박성호 선수와 강성주 선수의 사 등과 오 등의 차이가 오 점이기 때문에 박성호 선수가 육 등을 해야 좀
어비스 아마 여기서 리타가 많이 나올 텐데.
역전이 나올 수 있는 그림이죠. 그쵸.
그렇죠?
그쵸. 어 근데 지금 어 그 라인 어 오 일단 살았어요 일단.
오, 박재영 선수?
그리고 오 강성주 선수 살았고요. 지금 박성호 선수를 지금 봐야 됩니다. 지금 사 등을 하는 박성호 선수가 하위권으로만 가지 않는다면 지금 이거 그대로 승자전 직행할 수 있거든요.
아니, 아니죠. 박재영 선수도 이 등을 한다? 그럼 아직 모릅니다. 아, 근데 이미, 이미 끝났죠?
그쵸. 아 끝났어요 이거.
박재영 선수? 박재영 선수 끝났죠?
이러면은 강성주 선수를 봐야 되는데 아 박성호 선수가 지금 내, 하위권으로 내려올 기세가 안 보여요. 지금 박성호 선수. 그쵸. 어 심정민 선수 지금 떨어졌죠?
아니, 여기서도 모르는 게 강강원 선수가 여기서 리타를 한다?
어 그럼 더욱 몰라요?
약간 이거 강강원 선수가 사실 위험하거든요.
저 또 박성호 선수를 일단 좀 봐야 될 필요가 있어 보여요. 지금 박성호 선수가 하위권으로 내려오지만 않는다면은 지금 그쵸?
어?
아.
그쵸.
아, 순, 순위가 심하게 바뀔 수도 있어요.
지금 박성호 선수가 그쵸. 여기 지름길!
어어어오오오오!
오, 이러면은 박성호 선수가 지-, 승자전 진출할 가능성이 높아지죠. 홍석훈 선수도 삼 등입니다. 이번 게임 끝나요.
이러면 강, 아, 강, 강가온 선수 떨어졌죠? 강가온 선수 리타할 수도 있어요.
그쵸. 어, 이러면은 아, 하지만 그쵸. 하지만 지금 리타면
어, 아, 이거, 아, 이거 순위가 어떻게 되는 거죠? 이 등?
아, 일단 강가온 선수까지는 들어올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아, 들어옵니다.
어, 이러면 그쵸.
아, 순위가 어떻게 되죠?
박성호 선수가 일 등을 차지했기 때문에 박성호 선수가 삼 등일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지금.
몇 등으로 올라가죠?
일단 게임 끝났어요. 아, 이 등까지?
아,
이러면은 아쉽게 박재영 선수가 떨어졌죠, 강성주 선수와.
강가온 선수 살짝 위험했죠. 만약 여기서 리타를 했다? 그럼 못 가는 거였거든요.
그쵸, 그쵸. 어, 아, 아, 그건 아니었죠. 그건 아니었죠. 이십칠 점이, 리타레도 이십칠 점이었기 때문에.